여러분 지난 한 주간 동안에 건강하고 평안하셨습니까? 여러분 얼굴 뵙게 되니 또 이렇게 예배드리게 되니 너무 감사합니다. 또 지난주에 못 뵈던 얼굴도 뵙게 되니 감사하고, 뒷자리에 앉으신 분이 앞에 앉아온 걸 보니까 또 감사하고, 이 사순절을 통해서 우리 성수동교회 하나님께서 큰 은혜를 부어주고 계심을 믿습니다. 요즘 성수동교회가 얼마나 열심히 성경도 읽고 묵상하고 쓰고 기도하는지 하나님이 다 알고 계세요. 우리가 남들에게 보여주고 자랑하는 게 아니라 우리 각자 그렇게 사순절을 맞아서 즐거운 마음으로 십자가를 지고 갈 때 성수동교회 하나님 약속하신 그 은혜를 부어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사순절 7주간 동안에 제가 여러분과 함께 특별한 말씀 여행을 떠나려고 합니다. 그 7주 동안에 한 가지 주제가 있는데, 너에게 묻는다, 이게 우리의 주제예요. 7주 동안에. 즉 성경에 나오는 질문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은 해답을 우리에게 주는 책인데요. 그 책을 들여다보고 있으면요, 하나님의 질문들이 우리에게 들려요. 저는 믿어요. 사순절 기간 동안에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하실까, 응답하실까, 여러분에게 질문하실 거예요. 그 질문이 들리는 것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고 응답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창세기에서부터 질문하시는 하나님이시더라고요. 여러분 창세기를 필사하셨던 분은 기억하시겠지만, 창세기를 알고 있으니까 기억하시겠죠. 아담이 선악과를 따먹고 숨어 있었잖아요. 하나님이 어디에 아담이 있는지 아셨어요. 그런데 그때 아담에게 뭐라고 말씀했는지 여러분 아십니까? 질문하세요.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 아담이 대답했어요. 부끄러워서 숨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물으십니다. 네가 벗은 것을 누가 알려주더냐? 혹시 내가 따먹지 말라고 했던 선악과를 네가 따먹었느냐? 하나님이 질문으로 대화를 이끌어 가십니다. 요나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멸망하기를 바랬던 니느웨 백성들이 회개하는 것을 보고 요나가 부해가 치밉니다. 왜 이스라엘의 원수 이방 민족을 멸망하지 않고 회개하도록 내버려 두시나 물화통이 터져서 산에 올라가서 멸망하는 모습을 바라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박넝쿨을 준비하셔서 햇볕을 가려주시다가 금방 벌레가 먹어서 사라지게 합니다. 그러면서 요나에게 이렇게 하나님이 묻습니다. 너의 성냄이 어찌 합당하냐? 너는 왜 그렇게 화를 내고 있니? 네가 화내는 것이 정말 온당하니? 하나님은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율법을 주시면서 물으십니다. 신명기의 말씀을 주시기 전에 내가 너희에게 요구하는 것이 무엇이냐? 아이성 전투에서 패배하고 엎드려져 있는 여호수아에게 하나님은 물으십니다. 어찌하여 이렇게 엎드려 있느냐? 그리고 에스겔에게는 수많은 뼈들을 보여주면서 역시 물으십니다. 이 뼈들이 능히 살겠느냐? 신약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장 간결하게 쓰여진 마가복음 하나만 들어도요, 질문이 너무너무 많아요. 마가복음에는 크고 작은 스토리가 67개나 있는데 그 67개 중에 질문이 50개나 등장합니다. 예수님은 사람들과 대화하고 또 바리새인과 대제사장 같은 대적들을 만나고 비유를 들어 가르치실 때마다 늘 질문하셨습니다. 예수님은 그런 점에서 대제사장과 바리새인들과 달랐습니다. 그들은 일일이 설명하고 가르쳐 주려고 했습니다. 주입식 교육이라고 하죠. 그러나 예수님은 오히려 질문하십니다. 예를 들면 이런 대화들입니다. 한 사람이 묻습니다. 선한 선생님이여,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 예수님 대답합니다. 네가 어찌하여 나를 선하다 하느냐? 또 묻습니다. 우리가 가이사에게 세를 바치는 것이 옳습니까? 아니면 옳지 않습니까? 대답하십니다. 데나리온 하나를 내게 보여라. 누구의 형상과 글이 거기 있느냐? 어떤 사람이 있습니다. 사람이 어떤 이유가 있으면 그 아내를 버리는 것이 옳습니까? 예수님 대답하십니다. 모세가 너희에게 뭐라고 말하였느냐? 또 예수님을 대적하는 무리들이 묻습니다. 네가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느냐? 예수님 대답합니다. 그럼 나도 너에게 물을 테니 대답하라. 이것을 대답하면 너의 질문에 내가 대답하겠노라. 요한의 세례가 하늘로부터냐? 아니면 사람으로부터냐?
예수님은 이런 수많은 질문을 던지시면서 여러 가지 의미를, 교훈을 우리에게 전달하십니다. 첫 번째는 뻔한 질문인데도 그냥 다 아는 대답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질문하십니다. 또 두 번째는 질문을 할 때 오히려 그 질문에 답하기 위해서 질문합니다. 또 어떤 때는 질문하시면서 책망하십니다. 내가 보리떡 5개야 물고기 2마리로 몇 명을 먹였느냐? 아직도 깨닫지 못하느냐? 저는 7주 동안에 이런 예수님의 질문을 가지고 우리에게 주시는 주님의 음성을 듣고자 합니다. 여러분, 사순절에 주님이 질문하심으로 우리에게 응답하십니다. 귀를 기울이십시오. 여러분, 말씀을 들을 때, 읽을 때, 쓸 때, 예배할 때, 기도할 때 나에게 질문이 둥둥둥 울리듯 우리의 마음속을 울리게 될 것입니다. 오늘은 첫 번째 시간으로 예수님이 하셨던 질문 중에 너무 뻔한 질문, 정말 대답이 너무 자명한 그 질문을 하시는 내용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저는 예를 들어 두 가지 질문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려고 하는데, 첫 번째 질문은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 마태복음 21장에 나오는 두 아들의 비유에 대한 예수님의 질문입니다. 우리는 두 아들 하면 누가복음 19장에 있는 돌아온 탕자의 이야기를 떠올리는데, 마태복음 21장에도 유명한 두 아들의 비유가 또 다른 이야기지만 나옵니다. 이 이야기를 시작하면서 예수님께서 질문을 먼저 하십니다. 너희 생각은 어떠하니? 너의 생각은 어떠니? 하면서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아버지에게 두 아들이 있었습니다. 큰 아들과 작은 아들입니다. 큰 아들에게 아버지가 말합니다. 얘야, 포도원에 가서 일 좀 해라. 그러자 큰 아들은 아버지에게 대답합니다. 네, 아버지, 당연히 가야죠. 제가 가서 일하겠습니다. 이 맏아들은 전형적인 유대인의 가장의 큰아들로서의 그런 모습을 지닌 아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아버지의 말씀에 순종하는 모습으로 포도원에 가겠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웬걸? 결국 말만 하고 포도원에 가지 않았습니다. 이번에는 아버지가 둘째 아들에게 말합니다. 본문은 둘째 아들의 모습을 자세하게 표현하지 않지만 아마 요즘으로 따지면 머리를 노랗게 물들이고 귀나 입 주변에 귀걸이를 하고 머리에는 헤드폰을 낀 그런 아들임에 분명합니다. 얘야, 오늘 포도원에 가서 좀 일해라. 그러자 아들이 인상을 찌푸리며 곧바로 대답합니다. 싫어요.
그 당시 아버지나 어른의 말씀을 어긴다는 것은 우리 동양 사회도 마찬가지지만 유대인 사회에서 상상할 수도 없는 일이었습니다. 유대 사회도 강한 부계 사회이고 그런 불손하고 말 안 듣는 자식을 용납하지 않는 사회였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예수님의 반전이 여기서 등장합니다. 나이스한 큰아들은 예라고 대답했지만 가지 않았는데 이 불손한 둘째 아들은 싫어요 했는데 결국 포도원에 가서 일을 했다는 겁니다. 예수님이 질문하십니다. 너희 생각은 어떠냐? 그 둘 중에 누가 아버지의 뜻대로 하였느냐? 여러분, 누가 아버지의 뜻대로 했죠? 첫째입니까? 둘째입니까? 둘째죠. 너무 자명한 대답 아닙니까? 사실 이 질문은 예수님 주변에 있는 대제사장과 서기관과 같은 종교 지도자들을 빗대어 했던 질문입니다. 큰 아들에 해당하는 그들 유대인 종교 지도자들은 늘 하나님을 잘 섬기는 것처럼 살았고, 싫다고 했던 사람들은 늘 예수님 주변에 서성거렸던 창기와 세리와 병자들이었습니다. 원래 분위기대로 하면 큰형이 순종하고 아버지의 뜻대로 사는 자가 되어야 하는데 예수님은 오히려 불량한 둘째 아들이 아버지께 순종한 아들로 만들어 버리셨습니다. 아버지의 뜻대로 사는 사람은 평소에 믿음이 좋아 보이는 사람이지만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는 뜻이며, 오히려 그렇게 보이지 않는 사람도 하나님의 뜻대로 살 수 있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 그렇다고 불량한 아들을 무조건 두둔하는 말씀이 아닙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듣고 이렇게 적용하면 곤란합니다. 아하, 이제부터 무조건 목사님 말씀하시면 싫어요! 그렇게 한 다음에 조금 있다가 조금씩 조금씩 실천해야지, 그런 말씀이 아니죠. 이 말씀은 두 부류, 우리 가운데 모두에게 주시는 질문입니다. 우리 가운데는 늘 아멘 믿습니다 말하지만 실제로 그 삶 속을 실천하지 못하는 분들도 있고요. 처음에는 불편하고 하기 싫고 불가능한 일들이 많았던 내 삶이었지만 조금씩 순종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저는 오늘 이 말씀을 전하면서 지난주 창세기의 성경 필사를 했던 한 집사님의 소감을 떠올리게 되었습니다. 이 집사님은 나이가 젊은 집사님인데 지난번에 대림절에 잠언 필사를 했잖아요. 그런데 잠언 필사를 본인도 하다가 중간에 너무 길어서 포기를 했대요. 그런데 본인이 이렇게 말했어요. 포기한 것을 후회한 것이 아니라 어휴, 너무 잘했다, 이런 생각을 했답니다. 그런데 이번에 또 새해에 들어서 목사님이 창세기와 마태복음을 필사한다고 해서 그래 뭐 하기 싫으면 중간에 그만두지 뭐 이러면서 창세기를 쓰기 시작했답니다. 역시 한 30장 되니까, 50장이나 되니까 힘들죠. 30장 되니까 포기하려는 마음이 생겼답니다. 그런데 목사님이 어느 날 주일날, 여러분 창세기와 마태복음 다 써도 상품을 주지만 그 중에 하나만 써도 상품을 준다고 하길래 써놓은 것이 아까워서 마지막 이를 악물고 20장을 쓰기 시작했답니다. 그리고 이렇게 얘기했다고요. 세상에서 태어나서 가장 많은 필사를 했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랬습니다. 내가 이럴 줄 알았으면 마태복음만 쓸 걸 왜 창세기를 먼저 썼는지 후회스럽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런데 소감 말미에 창세기를 다 쓰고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제가 올해부터 소망하기는 성경 필사 한 번과 성경 통독 한 번이라도 하는 것을 목표로 했습니다. 그리고 새해 맞이와 함께 저의 평소 습관을 제대로 알게 됐습니다. 항상 마감일에 맞춰서 임박해서야 열심히 하는 제 성격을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 열심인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아멘. 아멘. 이 말씀을 일부 예배 전했더니 한 권사님이, 목사님 저도 그랬어요. 목사님이 그런 말 할 때 저는 안 돼요, 불가능해요 그랬는데 이번에 필사하면서 내가 이걸 필사를 할 수 있다는 사실에 깜짝 놀라면서 은혜를 받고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여러분, 누가, 예수님 물으십니다. 누가 아버지의 뜻대로 필사한 사람이겠니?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가 처음부터 잘하지 않아도 중간에 우리가 순종해도 하나님이 결코 우리를 나무라지 않습니다. 중요한 건 우리의 진심을 다해서 하나님 앞에 순종하려는 모습으로 변화될 때 하나님께서 그 결심과 그 실천 위에 은혜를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또 하나의 예수님의 뻔한 질문이 등장하는 유명한 스토리가 있습니다. 바로 오늘 우리가 읽은 누가복음 8장의 한 여인의 이야기입니다. 이 여인은 12년 동안 혈루증을 앓았던 여인입니다. 12년 동안 매일 하혈을 하는 여인이었습니다. 그 당시 병들 가운데 부정한 질병이 있었어요. 하나는 나병, 한센씨 병이라고 하죠. 또 하나는 혈루증이었습니다. 이 두 병은요, 병 자체가 고통스러운 일이기도 했지만 이 병에 걸리면 사회적인 격리, 추방이 되었어요. 가족들과 같이 살 수 없고요. 마치 코로나 확진자가 되면 우리 같이 살 수 없잖아요. 격리돼야 되잖아요. 똑같았어요. 이 혈루증을 걸리면 이제 집으로부터 떠나고 병자들이 사는 그런 공동체에서 살아야 했습니다. 그래서 이 여인은 정말 많은 의원과 처방을 받아보았지만 아무런 소용이 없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듣습니다. 예수님이란 분이 수많은 병자들과 귀신을 쫓고 심지어 죽은 자도 살린다는 소문을 듣는 순간 이 여인의 마음속에 소망이 몽글몽글 피어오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점점 뜨거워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래, 나도 예수님을 마지막으로 한 번만이라도 만나봤으면 좋겠다. 그런데 문제는 자기가 혈루증이 있으니까요, 사람들이 자기를 알아봐요. 냄새가 나거든요. 그러니까 예수님 앞에 눈에 보이게 나갈 수가 없어요. 그런데도 예수님을 만나고 싶어요. 하고자 하는 마음으로 해요. 그래, 예수님의 뒤로 가서 옷자락이라도 한번 만져야지. 그러면서 그 수많은 군중들 사이를 비집고 예수님께 나아갑니다. 그리고 결국 예수님의 뒤에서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지고 곧바로 그 무리에서 떨어져 나갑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생겼습니다. 자신의 몸에서 하혈이 멈춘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 여인은 자신이 하혈하고 있는 그 느낌을 누구보다도 잘 알기 때문에 멈췄다는 느낌 또한 누구보다도 알 수 있었습니다. 자신은 그냥 예수님의 옷자락만 만진 것인데 그 병이 나은 것입니다. 여인은 어안이 벙벙한 채 벅찬 감동과 감격으로 엎드려 눈물을 흘리고 있었습니다. 이게 꿈인가 생신가 그렇게 멍한 상태로 있었는데 사람들은 여전히 그 여인에게 거들떠보지도 않고 주목하지도 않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예수님이 걸음을 멈추십니다.
그리고 오늘의 뻔한 질문을 하십니다. 내게 손을 댄 자가 누구냐? Who touched me? 나를 건드린 자가 누구냐? 주변의 사람들은 대뜸 그 이야기를 듣고 정말 엉뚱한 질문이라는 생각에 감히 대답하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베드로가 대답이랍시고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예수님, 지금 사람들이 이렇게 예수님을 주변에 밀치고 난리인데 누가 예수님을 만졌냐니요. 다른 말로 하면 예수님, 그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까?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아니다. 분명히 누가 나를 만졌다. 내 능력이 내게서 나간 것을 나는 알고 있다. 여러분, 오늘 예배 시간에도 주님이 이렇게 묻지 않으실까요? 누가 오늘 지금 예배를 드리고 있느냐? 아니, 예수님, 지금 여기 있는 사람들 다 예배 드리고 있잖아요. 인터넷으로도 예배 드리고 지금 나와서 예배 드리고 있다. 아니다. 나에게 예배를 드리는 사람이 있다. 누가 지금 말씀을 듣고 있느냐? 아니, 지금 설교 시간에 목사님 얼굴만 보면서 지금 초롱초롱하게 다 말씀 듣고 있잖아요. 아니다. 내 말을 듣고 있는 사람이 있다. 여러분, 예물 드렸죠? 이제 예물 드릴 때 주님이 물으십니다. 누가 오늘 나에게 예물을 바쳤느냐? 예수님, 헌금봉투에 이름 다 있고요. 기도 제목이 있고 다음 주 주보에도 다 나와요. 그걸 모르세요? 아니다. 나에게 예물을 드린 사람이 있다. 누가 나에게 기도했느냐? 아니, 오늘 대표 기도하는 장로님이 했죠. 아니다. 또 나에게 기도한 사람이 있다. 여러분, 저는 설교하고 나서 듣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물론 설교 끝나고 목사님 오늘 은혜 많이 받았습니다, 이런 말을 하면 설교자들은 다 격려를 받고 또한 힘을 얻죠. 그러나 정말 제가 설교가 끝나고 나면 듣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그것은 오늘 혈루증을 앓던 여인에게 던지셨던 그 주님의 질문입니다. 오늘 누가 나의 마음을 전달하여 설교했느냐? 인간의 말이 아닌 그냥 목사의 준비하는 그러한 말이 아닌, 여기는 한 사람 한 사람을 위하여 내가 전해주고 싶은 그 말.
그 말을 누가 설교했느냐? 아니, 예수님, 오늘 이 주일에 얼마나 많은 사람이 설교하는지 모릅니다. 또 유튜브만 잠깐만 클릭해도요, 정말 설교 잘하는 은혜로운 설교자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분들 이름 다 나와 있잖아요. 아니다. 오늘 나의 마음을 담아 설교한 설교자가 있다. 저는 이 말을 들으면 여한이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런 말을 듣기 위하여 말씀을 묵상하고 준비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순절이 나흘이 지났습니다. 제가 유치부, 아동부, 중고등부, 또한 구역장, 또 우리 청년들 카톡방에 다 들어가 있어요. 그들이 어떻게 사순절을 보내는지 저도 알고 싶고 나누고 싶어서요. 어린아이에서부터 나이 드신 장년까지 얼마나 열심히 몸부림치면서 이 사순절을 통해서 은혜를 받는지 제가 목사로서 너무 흐뭇하고 또한 감동을 받고 있습니다. 또 각자 저마다의 해야 할 일, 하지 말아야 할 일을 실천하고 계십니다. 어떤 권사님의 하지 말아야 할 일 not to do는 트로트 안 듣기였습니다. 아, 요즘 트로트가 얼마나 대세인데 그 트로트를 안 듣고 사시다니 인생의 즐거움이 얼마나 없으실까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 사순절을 생각해서 내가 결심한 것을 한번 실천하고 내가 좋아하는 것을 한번 끊음으로 주님의 십자가를 경험할 수 있다면 얼마나 감사한 일이겠습니까? 저는 커피를 안 먹기를 실천했는데 사흘 동안 커피를 안 먹으니까 금단 현상이 일어나면서 커피 냄새만 보면 그곳에 달려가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았는데, 아, 주일은 먹을 수 있다고 목사님이 말씀하셨듯이 저도 주일날 와서 커피를 먹는 순간 온몸에 피가 돌면서 아, 이게 바로 커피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제가 또 to do는 뭐냐면 운동인데, 제가 이 성수동 교회가 바로 이 한강변에 있잖아요. 얼마나 정말 천혜의 환경인지 몰라요. 제가 한강변에서 그 해 뜨는 모습을 보니까 야, 스위스는 저리 가라요. 너무너무 아름다워요. 이제 자전거를 타기로 결심하고 자전거를 구입했어요. 그리고 지난 수요일부터 이제 타려고 가는데, 아, 항상 무슨 일을 실천하면 어려움이 딱 옵니다. 왜 이렇게 추운지 영하 9도더라고요. 와, 영하 9도에 이 자전거를 타고 가니까 자전거 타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저 혼자예요. 새벽기도 마치고 가는데, 근데 갔다 왔는데 제 거울을 보니까 눈이 뻘건 거예요. 찬바람을 그냥 쐬니까 여기서 멈춰야 되나? 감기 들리면 어떡하지? 아니요. 제가 그랬죠. 할 수 없다고 생각하면요, 핑계가 나와요. 하고자 하는 마음이 있으면 하는 거예요. 제가 인터넷에서 쇼핑을 했습니다. 스키 탈 때 쓰는 고글 안경을 주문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딱 쓰고 그 다음날 아침에 자전거를 탔습니다. 추웠지만 충분히 탈만하더라고요. 여러분, 우리가 어느 때에 주님의 십자가를 지고 가는 훈련을 안 하겠습니까? 하지만 이 사순절을 통해서 여러분의 삶 속에서 특별히 코로나의 어려운 환경은요, 우리의 생활신앙을 강조합니다. 그전에는 주일에 나와서 주일만 봉사하고 주일의 모든 것을 같이 식사교제하고 봉사하고 공부하고 했지만, 이제 코로나는요, 교회 신앙이 아니라 우리의 삶의 신앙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바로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삶 속에서 여러분의 신앙을 실천하고 결심하고 그리고 십자가를 지고 갈 때 어느 순간 예수님이 물으십니다. 누가 내 말을 쓰고 있느냐? 누가 내 말을 듣고 있느냐? 누가 나 때문에 그 하고 싶은 그 욕심을 내려놓고 있느냐? 다른 사람이 아닌 바로 여러분을 향해 주님께서 질문하십니다. 주님, 부족한 제가 저의 연약한 믿음으로, 저의 작은 시간과 저의 작은 결심으로 이 일을 하는데 저를 알아보십니까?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도다. 네가 건강하여 놓일지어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사순절이 바로 그 질문으로 여러분에게 질문하시는 주님이 다가오시는 시간입니다. 그리고 그 질문을 듣고 여러분이 믿음으로 놓여져서 주님 앞에 주어진 귀한 사명으로 새롭게 발걸음하는 그 기적의 주인공이 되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은혜의 사순절을 저희들에게 허락해 주시고 정말 평범하게 지나가는 시간이지만 우리 성수동교회에 주님의 십자가를 참 기쁜 마음으로 지고 가는 이 은혜의 절기를 저희들에게 허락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예하고 결심했던 사람들 끝까지 그 결심 잘 지키게 해주시고, 싫어요, 안 돼요 라고 했던 사람들 마음을 고쳐먹고 다시 십자가를 지는 마음으로 실천할 때 하나님께서 이 모두에게 함께해 주셔서 우리들의 믿음대로 하나님 아버지 응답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의 모든 문제가 주 안에서 해결되는 귀한 사순절의 주인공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